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잠시 나눌 때 사도행전 삼 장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백구십 페이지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찾으셨으면 교독하겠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이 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 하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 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십이 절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전 미문 앞에서 일어난 구원의 새 역사. 따라합니다. 성전 미문 앞에서 구원의 새 역사가 일어나다. 예, 우리는 주일에 이어서 구원에 대해서, 총체성에 대해서 말씀을 좀 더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십니다. 기독교의 구원, 뭐 다른 종교도 구원을 얘기할 수 있지만 우리가 성경적으로 말하는 구원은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받는 복된 선물이라 이겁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사도 바울이 빌립보 감옥의 간수에게 선포했던 이 말씀처럼 누구든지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을 참되게 믿으면, 그분을 인생의 주님으로 영접하고 섬기게 되면 하나님은 오직 은혜로 구원을 베푸셔서, 아멘. 아멘 합시다. 아멘.
구원이 뭐냐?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 되고, 아멘, 강건하게 하시는 축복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 해방이 되시는 새 일을 행하시는 것을 항상 여기서 지금 예, 경험하게 하시는 게 현재적인 구원인 거예요. 아멘. 구원은 천당 간다만이 아니라 지금도 구원이 역사하는 거예요. 날마다 구원의 은혜 가운데 사는 겁니다. 그 구원은 참된 생명을 풍성히 주려고 하는 총시적인 구원인 거예요. 예수님이 뭐라냐? 내가 온 것은 양에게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예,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입을 넓게 열고, 아멘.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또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침노하라는 도전을 받는 거예요. 가만히 있지 말고 밟아라, 정복해라, 나아가라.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게 많으니까 믿음으로 받아라, 이거예요. 사도행전 삼 장 본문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 두 사도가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다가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던 거지를 치유하는 기적, 또 그로 인해 인한 일련의 사건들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순절날 사도행전 이 장에서 성령 강림하신 이후에 예루살렘의 초대교회가 강력한 부흥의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따라합니다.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한 번 더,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이게 뭐냐? 부흥이라는 거예요. 부흥은 하나님이 친히 행하시는 게, 주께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행하시는 게 부흥입니다. 날마다 역사하시는 거예요. 날마다. 아멘. 하루하루가 은혜의 삶인 거예요. 예, 구원을 받는 사람을 더하게 하십니다. 왜냐? 예수님의 새 생명, 은혜의 능력, 성령의 역사가 넘쳐나기 때문에, 예, 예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향기가 나는 거예요. 빛을 발합니다. 파장이 일어납니다. 모든 게 움직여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게 성경이 말하는 부흥이고 그런 부흥이 다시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니다. 부흥이 일어나게 하소서. 부흥이 일어날지어다. 아멘. 우리가 믿는 자로서 그걸 갈망해야 돼요. 그냥 하루 어떻게 사냐 이게 아니라 부흥이 일어나게 하소서. 예, 주의 백성이 기도를 해야 됩니다. 예루살렘 초대교회는 여러분, 우리 교회의 이런 건물과 같은 별도의 건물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우리 순복음 부평교회 옆에 뭐 감리교회 건물이 있는데 예루살렘 초대교회는 교회 건물이 없었습니다. 대신에 성도들은 날마다 어디에 모이느냐? 예루살렘의 성전에 함께 모이고 또 집에서 모임을 가졌어요. 교회의 본질은 그러니까 건물이나 시설이 아닙니다. 예? 교회 건물이 뭐 좋아야 부흥이 일어나고 이런 게 아니고 교회의 본질은 사람의 공동체다. 이거를 명심해야 돼요. 교회는 뭐냐? 우리입니다. 우리. 아멘. 예, 우리가 움직이는 게 교회인 거예요. 초대교회가 핍박을 받아서 흩어져도 교회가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핍박을 받아서 사도들 빼고는 사도행전 팔 장 다 흩어지지만 교회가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교회는 움직이고 전진을 하는 거예요. 그 속에서 은혜의 능력, 복음의 생명력이 주변으로 계속 퍼져가기 때문에 믿는 사람이 더해지고 부흥이 확산되는 거예요. 여러분, 핍박이 왔어요. 교회에, 교회가 무너지는 게 아니라 부흥이 일어나는 거예요. 불씨가 퍼져가는 거예요. 우리 안에 생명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디를 가든 불이 붙는 거예요. 자, 어느 날 제구 시, 성경에서 몇, 몇 시 그러면 육을 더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후 세 시인 거예요. 오후 세 시 정기적인 기도 시간에 맞춰서 베드로 요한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날마다 성전에 모이니까 기도하러 또 올라가는데 성전에 있는 여러 문 중에서 하나의 문이 미문, 아름다운 문인데 이것은 이방인의 뜰 안에 있던 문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화려한 문. 그 앞에 이르렀을 때 어, 한 거지가 평소 하는 것처럼 두 사도에게 구걸을 합니다. 자, 이 거지는 태어날 때부터 걷지를 못한 장애인입니다. 어떤 사고를 당해서 못 걷는 게 아니라 날 때부터 다리가 정상이 아니고 이십이 절에는 그의 나이가 사십여 세나 되었다라는 추가 정보가 제공됩니다. 그러니까 이 불쌍한 사람은 수십 년 동안 매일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을 함으로 연명해 온 거예요. 어떻게 살았느냐? 맨날 구걸해서 그걸로 먹고 사는 겁니다. 그런데 이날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에게 구걸을 하던 거지에게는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따라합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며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자, 매일 성전 미문 앞에서 사람들이 매다가 앉혀놓으면, 시간이 되면 그 시간에 맞춰서 이 사람을 데려다가 앉혀놓으면 구걸해서 겨우 먹고 살던 이 거지, 글쎄요, 사십여 세가 됐는데 이 사람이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렸는지 아니면 혼자 사는지 모르겠지만 성전에 들어가면서 사람들이 건네주는 동전 몇 입, 그게 그 인생의 전부입니다. 매일 관심이 뭐냐? 오늘도 동전을 받아야 되는데, 그래야 먹고 사는데, 인생이 뭐냐? 동전 몇 입에 매여 있는 인생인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어, 가다가 그 거지에게 여러분 주목합니다. 주목이 뭐냐? 힐끗 보는 게 아니라 관심을 가지고 집중해서 바라보는 거예요. 관심을 가지고 애정을 가지고 바라봅니다. 또 거지에게 우리를 보라 말하니까 거지도 우리를 보라 그러니까 도대체 뭘 주려고 이러는 건가? 허, 바라보죠. 이 장면이 아주 감동적이고 중요한 이유는 여기서 여러분 거지와 사도들의 인격적인 진짜 만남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진짜 만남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사람이 옆에 있다고 함께하는 게 아닙니다. 인격적인 만남이 진짜 만남인 거예요. 평생을 그 자리에서 구걸하면서도 거지는 지나다니는 많은 사람들의 얼굴을 쳐다보지 않았을 겁니다. 대부분 거지는 얼굴을 보지 않습니다. 왜? 부끄럽기도 하고 또 그럴 필요도 없고, 한 푼 줍쇼, 이게 중요한 거지 뭐 얼굴을 왜 쳐다봐요. 그냥 거지의 관심 대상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저 동전 몇 입인 거예요. 누가 주는지는 상관없어요. 동전만 받으면 돼요. 근데 베드로와 요한이 여러분 성령의 이끄심 아래, 여기 나와 있지는 않지만 분명히 성령이 이끄시는 거예요. 아멘. 성령이 역사하셔서 감동을 받아서 먼저 베드로 요한이 거지에게 주목을 합니다. 그의 망가진 몸만이 아니라 상한 마음, 죽은 영혼까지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거지에게 우리를 보라. 눈을 마주친 거지에게 뭐라고 선언하냐? 이렇게 선언하는 거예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예? 거지한테, 자, 거지가 앉아 있는데 우리를 바라봐봐. 응? 그러면 당연히 거지는 오, 도대체 뭐 얼마나 많이 주려고 그러나 크게 기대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나가는, 지나가다 거지한테 아저씨 저 좀 보세요. 그러면 당연히 기대가 생기죠. 근데 베드로가 뭐라 그럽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다 그러는 거예요. 거지야 나 좀 봐봐. 보니까 나 돈이 없다? 아니 이거는 희롱하는 겁니까? 뭡니까? 놀리는, 아니 거지한테 우리를 보라 그랬으면 뭘 줘야지. 돈을 좀 많이 줘요. 한 백만 원 줘야지. 거지가 허, 이게 뭐예요? 이렇게 좀 만들어야지. 우리를 보라 그래놓고 근데 돈이 없다? 희롱하는 겁니까? 뭡니까? 근데 베드로는 절대로 놀리는 게 아닙니다. 그는 뭐라냐? 돈은 없지만 이제 나는 나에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준다. 돈이 아니라 내게 있는 다른 게 있다. 은과 금보다 훨씬 귀한 것, 가장 좋은 것을 내가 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아무 대가 없이 선물로 너에게 준다. 내가 거저 받았기 때문에 너희 공짜로 준다 하면서 여러분 뭐라고 선언합니까? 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선언하는 거예요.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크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아멘. 공생애 사역 동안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냥 말씀하십니다. 수많은 기적이 일어납니다. 일어나 걸어라. 그러면 일어나 걷는 거예요. 예수님 가서 손 내밀어라. 그러면 마른 손이 펴져요. 예수님이 에바다 귀가 열려라. 귀가 열려버려요. 예수님이 눈이 떠져라. 눈이 떠지는 거예요. 아멘. 나사로야 나오라. 무덤에서 걸어 나와요. 그런데 동일한 하늘의 능력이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할 때 일어나는 것을 보십시오. 예수님이 하신 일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거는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주님이 그분의 백성에게 주신 놀라운 약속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는 겁니다. 그 놀라운 말씀이 바로 이겁니다. 내가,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진실로를 두 번 말하면 이거는 진짜 진짜 중요한 거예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아멘 아멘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멘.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가면 누가 오세요? 성령이 오시는 거예요. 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무엇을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따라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참되게 구하면 주님이 행하신다. 아멘. 그게 믿음의 삶이라는 거예요. 내가 이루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이 땅에서 주님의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는 오직 주님이 명하시고 주님이 이루셨습니다. 제자들에게 기회를 준 적도 있습니다. 전도여행 가서 내 이름으로 해라 한 적이 있지만 공생애 동안에는 예수님이 활동하셨어요. 그러나 이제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가시고 성령님이 강림하신 이후로부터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명령을 할 때 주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행하시겠다고 약속하는 거예요. 이제는 사역의 패턴이 바뀐다. 니네가 내 이름으로 기도하고 명해라. 내가 이룰 것이다. 아멘. 그래서 위대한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 혼자였지만, 몸의 제한을 받았지만, 이제는 성령이 오심으로 모든 사람이 그 영을 받아서 예수의 이름으로 할 때 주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베드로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명할 때 그리고 말만 하는 게 아닙니다. 동시에 거지의 오른손을 딱 잡아서 일으킬 때, 자, 보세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손을 탁 잡아가지고 땡긴 거예요. 이거는 뭐냐? 담대한 믿음의 행동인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베드로가 믿음이 충만해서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선포하고 행함으로 하나가 돼서 믿음을 표출하는 겁니다. 아니, 확 당겼다가 다치면 어떡할 거예요? 그런 거 없어요. 이미 나음을 입은 걸 아는 거예요. 자, 그러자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행동하자 태어나서 사십여 년 동안 한 번도 자기 발로 일어서 본 적이 없는 이 거지의 발과 발목에 힘이 팍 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생명이 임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거지가 뛰어서서 걷기 시작하는 기적이 일어난 것을 진짜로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말씀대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자, 거지의 몸이 치유가 된 거예요. 이 경우는 즉각적인 치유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치유가 서서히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무조건 사도행전 삼 장이 하나님의 역사는 아닌 거예요. 서서히 치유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눈앞에 현실에 좌절하면 안 되고 계속 믿음으로 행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기도를 탁 했더니 뻘떡 일어나. 할렐루야죠. 근데 기도했는데 못 일어나. 그래도 끝난 게 아니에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것도 알아야 돼요. 몸의 치유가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에도 어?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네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음을 믿어야 돼요. 거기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그 뜻을 잘 찾아내서 순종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마음과 영혼을 치유하는 게 더 중요한 경우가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몸이 치유되고 나면 더 안 좋게 될 경우가 있다. 그러면 하나님이 마음과 영혼을 먼저 만지기 위해서 치료를 유보할 수도 있고 치료를 안 줄 수도 있어요. 몸이 치유되지 않는 게 더 유익한 경우가 있다 이거예요. 그게 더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뜻대로 안 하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을 경외해야 돼요. 아멘. 내가 그냥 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아무데나 가서 예수의 이름으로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진다. 이 거지의 경우는 달랐습니다. 즉각적인 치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거지를 즉시 온전히 치유하신 거예요. 즉시 온전히. 그래서 이 거지가 앉아있다가 예, 뛰어가 뭐냐? 용수철처럼 뻘떡 튀어오른 거예요. 거지가 어 이게 아니라 펄떡 뛰어오른 거예요. 그리고 일어나서 걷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일어나는 더 귀한 일이 뭔지에 주목하세요. 몸이 치유된 게 끝이 아닙니다. 자, 팔 절이야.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사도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따라합니다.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같은 말이 두 번 나오는 게 이 뭐냐? 심히 놀랍게 여겨 놀란다. 이거는 헬라어의 표현에서 어마무시하게 그냥 난리가 났다 이 말이에요. 놀라움이 그 자리를 덮어버렸어요. 지금까지 중증 장애를 가졌던 이 거지, 날마다 성전에 왔습니다. 지가 온 게 아니라 누가 들어다가 놨죠. 그렇지만 성전 안으로는 단 한 번도 들어간 적이 없고 그저 미문 앞에, 이방인들 앞에 앉아서 구걸하는 게 그의 삶이었어요. 성전에 매일 오지만 성전 안에 들어가질 못해. 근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육체가 치유되는 기적이 일어나자마자 그는 사도들과 함께 어디로 갑니까? 여러분, 성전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성전 안으로 드디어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계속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송하는 거예요. 당연하죠. 놀라운 은혜를 체험했기에 속에서 찬송이 터져나오는 거예요. 진짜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예? 찬양을 만약에 같은 곡을 열 번 해보면 이제 드러나는 거예요. 똑같은 곡을 열 번 반복해봐요. 그러면 이제 하다가 아이씨, 아이씨, 그만하지. 근데 진짜 찬양하는 사람은 열 번, 백 번 해도 상관없어. 아멘. 속이 중요한 거예요. 예배자가 되길 바랍니다. 이 사람은 지금 은혜를 받았어요. 생명을 경험했어요. 찬양이 넘쳐나. 이게 뭐냐? 거지는 마음도 치유가 되고 영혼도 소생하게 되는 거예요. 아멘. 거지가 지금 순간적으로 은혜로 만져진 거예요. 그래서 오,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나를 잘 아시는구나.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하시는구나. 나 같은 사람도 정말 사랑하시는구나. 내가 저주받아서 장애로 고통당하고 구걸했던 게 아니구나. 하나님이 내 인생을 용납해 주시고 새롭게 만드시는구나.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나를 사랑하셔서 역사하시는구나. 그동안 거지는 성전 문 앞에 앉아 있었지만 여러분, 은혜로부터 소외된 채 살아왔어요. 그는 동전 몇 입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몰라요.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온전치 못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오가지만 제대로 된 관계를 맺은 적이 없습니다. 거지는 사람들이 볼 때 뭐냐? 경건한 구제를 위한 대상, 도구였다 이거예요. 이게 굉장히 우스운 거예요. 유대인들이 성전에 들어갈 때 거지가 보이면 구걸하는 거지에게 구제를 해요.
기꺼이. 왜냐? 이제 하나님 앞에 가니까 공로를 세워야지. 그러니까 거지는 인격적으로 중요한 게 아니라, 아, 내가 선한 일을 하는 대상인 거야. 어? 야, 고맙지? 하나님 나 의롭지요? 이러려고 구걸을 하는 거지에게 돈을 줄 뿐이고 이용하는 거예요. 이놈아, 이거 받고 내가 덕을, 어? 공로를 세우게 해줘. 이거고, 거지 또한 사람과 교제를 하지 못하고 그들의 동전만을 원할 뿐 진정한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치유된 거지는 혼자가 아닙니다. 사도들과 함께, 다른 사람들과 함께 성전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과도 새롭게 연결이 되고 사람들과도 새롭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이처럼 하나님이 베푸시는 구원의 은혜는 한 사람 거지의 영혼과 마음과 육체와 인간관계, 일상의 모든 것을 새롭게 만드는 총체적인 은혜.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거지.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심으로 모든 게 만져지고 새롭게 되는 역사가 더 커지고 깊어지는 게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구원이란 거예요. 아멘. 총체적인 구원. 구원은 큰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은 한 개인의 구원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것만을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베드로가 뭐라냐? 어이구, 우리를 대단하게 보지 마세요. 그럼 뭐라냐? 예수를 믿으세요. 아멘. 아멘. 우리가 잘나서 능력이 있어 그런 게 아니고요, 예수님이 하신 거예요. 아멘. 예, 이렇게 해서 베드로가 거기에 모여든 수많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이십육 절까지 그 설교가 이어지는데, 그러자 이날에 남자만 약 오천 명이 새롭게 예수를 믿게 되는 부흥의 불길이 번져갑니다. 오순절날 삼천 명이 더해졌고 이날은 오천 명이 더해지고 어마어마하잖아요. 우리 전도 열심히 해도 천 명 전도하기 힘들어요. 근데 설교 한 번 했다고 막 그냥 뒤집어지고 난리가 나는 게 뭐냐? 이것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겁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이날 감옥에 들어갑니다. 너 왜 성전에서 이상한 소리에 붙잡혀 감옥에 들어가지만 거룩한 고난을 당당하게 통과하고 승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고난이 와요. 근데 고난은 화가 아니라 복입니다. 고난 속에서 더 영광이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 새로운 인생들을 구원의 풍선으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가는 길은 편한 길이 아닙니다. 우리는 주의 영광을 위해 걸어가는 거예요.
성경도 그렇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이것이 사도행전 전체의 이야기고 특별히 이 마지막 때에 회복되어야 하고 더 강력하게 실현되어야 할 주님의 약속인 겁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아멘. 성령이 한 사람 한 사람 다 임하시면 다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세상의 모든 것이 요동치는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뉴스를 잘 보시고 그 배후가 뭔지를 보세요. 하나님이 뭐 하고 계시는, 세상이 점점점 요동쳐요. 날씨도 그렇고 뭐 모든 거, 경제 뭐 여러 가지. 그, 그 가운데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은 다른 게 아닙니다. 뭐 나라에서 돈 나와가지고 할렐루야 이걸로 뭐 할까? 그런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우리는 본질, 성경의 본질로 돌아가야 돼요. 지금은 어떤 때냐? 가장 중요한 때. 본질로 돌아가셔야 돼요. 아멘. 말씀, 기도, 회개, 결단, 순종, 연합, 동역. 항상 기본에 충실해야 됩니다. 지금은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말씀 읽고 또 묵상하고, 예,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결단하고 또 순종하고, 계속 기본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욱더 더욱더 새 가죽 부대의 교회와 신앙으로 준비가 돼야 합니다. 아멘. 한 명 한 명 신앙이 바뀌어야 돼요. 저의 신앙이 바뀌어야 돼요. 목사니까 다 된 게 아닙니다. 다루심을 계속 받아야 되고, 예, 여러분이 평생 예수를 믿었어도 주님이 다루시는 다루심을 받아야 돼요. 새 가죽 부대가 돼야 돼요. 아멘. 딱딱한 거 다 제거되고 부들부들해져 가지고 하나님이 성령을 마음껏 부어줄 수 있는 그릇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다시 이제 큰 일을 이루실 때 임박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기회의 시간이 지나고 나면 내가 움직일 것이다. 그때 성령을 정말 폭포수같이 부어주실 때, 아멘. 하나님은 준비하고 계세요. 약속하셨기 때문에. 요엘의 때처럼, 아멘. 요엘의 예언처럼 남종과 여종과 어린아이와 어른과 노인과 모든 육체에 성령을 부어준다 이거예요. 쏟아 부어준다 이거예요. 그때, 예? 준비가 돼서 하나님이 세우시는 기둥, 용사 다 함께 일어나 전진하는 가운데 할렐루야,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세상 거 의지하지 말고, 아멘. 돈으로 하려고 그러지 말고, 내 실력으로 하려고 그러지 말고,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내게 진짜가 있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일어나 걸어라. 여러분, 빛을 발하며 하나님이 맡겨주시는 모든 사명, 특별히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끝까지 승리하고 주님 다시, 다시 오시는 길을 잘 예비하는 복된 우리 교회와 가정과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